프롬바이오는 뭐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이거는 지금 머리를 꼿꼿이 들어놓고 나, 나, 어, 나 잡아봐라 라는, 어, 나 잡아봐라 라는 어, 제스처를 치고 있는데 우리가 잡히면 뒤졌어. 어, 다치면 머리카락 잡고 잡아 흔드는 모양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프롬바이오 들어가시고요. 나 잡아봐라 하잖아요. 자, 요번에 해야 되는 거, 누구나 해야 되는 거. 글로벌, 글로벌 택스, 택스프리. 자, 아, 간통형 캔들이 나오면서 장대 양봉을 냈죠. 가장 센 친구가 종가에 들어가면 세 시 이십 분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게 되면 그 다음날 갭으로 세게 움직였다가 밑에 꼬리를 달리더라도 바로 매도하면 됩니다. 지금이 아니라 몇 시? 세 시 이십 분. 글로벌, 글로벌 택스프리. 자, 괜찮고요. 자, 이런 종가는 내일 아침 이게 앞으로 계속 움직일 게 아니에요. 어, 말 그대로 내일 아침 갭이라든지 윗꼬리만 싹 끊어먹고 나온다는 개념으로 하시기 때문에 장, 종가에 제일 센 친구들만 하는 거예요. 에이피 시스템, 에이피 시스템. 뭐 에이피홀딩스가 좀 이따 좀 잠시 후에 할 것 같으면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자, 에이피, 에이피 그룹들. 자, 솔브레인. 솔브레인은요, 어, 아니, 지금 자리는 좋은데 굳이 이십이만 원짜리 할 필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고요. 중앙, 중앙, 음, 디엔엠, 디엔엠이 어, 펜, 이 패턴을 돌리는 패턴인데 나오면 세게 나오고 안 나오면 단봉입니다. 그렇죠? 자, 기간 조정을 안 주고 가격 조정을 이십일선까지 줬습니다. 자리는 좋지만 나오면 세게 나오고 세게 위로 튀어 오르고 안 나오면 내일 보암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것도 복골복 그러기 때문에 선택 매매입니다. 중앙 디엔엠, 서플러스, 서플러스글로벌 간통형이죠. 얘는 세게 되면 항상 다 세게 나옵니다. 뭔가면 항상 이게 간통형이라든지 어, 캔들의 위치에 따라 가지고 물량 들어올 땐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얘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서플러스글로벌 회사 괜찮은 회사입니다. 요번에 이 저기 용인에 어, 공장을 새로 지었는데 사실상 되게 이 금, 금사 장비의 어, 공, 그, 이 판매 매장으로는 엄청나게 큽니다. 하여튼. 예. 돈 많이 벌었어, 애들. 동진 세미캠. 동진 세미캠은 말 안 해도 아시죠? 뭐 이건 굳이 우리가 반도체를 조금이라도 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모르면 말이 안 되죠. 자, 포토레지스트는 감, 아, 감가격입니다. 우리나라 유일의 생산, 생산을 하고 있고 전 세계에서 몇 군데 생산 없기 때문에 그냥 쌍끌이 돈을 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들어갑니다. 자, 또 관통형이 잡혔잖아요. 저점이 잡혀가지고 이십일선까지 뚫어놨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하자는 뜻이기 때문에 도미 세미캠, 동진 세미캠. 옛날 삼성 이야기도 많았고 많았죠. 오비고.
지금 이 판에 무슨 오비고까지 하겠습니다. 됐고요. 에이블씨엔씨. 저는 또 요번에 오늘 이런 생각이 나요. 에이블씨엔씨 이걸 움직이는 걸 보면 오늘 이게 오늘의 양봉이 내일 갭상승 음봉에 반대로 오늘 음봉이 내일 양봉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미용 의료기기 그리고 지금 코스메카 코리아라든지 잉글우드, 클리오 그리고 씨엔씨 인터내셔널은 음봉이 났지만 저는 하나도 겁이 안 나요. 이거 하나 보여주면서 이거 이야기 드릴게요. 제가 저희 감각입니다. 그냥 좀 더 밑으로 흘러내리다가 움직이더라도 움직이더라도 볼게요. 자, 씨엔씨, 씨엔씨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 씨엔씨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 지금 음봉을 냈는데요. 제, 제가 이제 그 유안타 차트를 보면 이야기하면 요거 보면서 이야기해요. 왜 그런가 하면 자 보세요. 이 음봉이잖아요. 깊죠. 되게 이십일선 깨져가지고 음봉인데 지금 이 음봉을 내면서 이 만약에 사 퍼센트짜리 음봉이면 사실상 깨지가지고 데드 크로스 낸다 그러면 원래 투매가 나와야 돼요. 투매. 투매가 안 나와요. 거래량도 없어요. 얘가 지금 현재 다 말라, 다 말, 다 말려 죽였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 거래량도 없는 애가 사실상 투매가 나오면 뭔가 물량이 세게 나와야 되는데 하나도 안 나와요. 이거는 반대로 설명하게 되면 언제든지 세게 또 끌어올릴 수 있는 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이 종목들 이렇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걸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오늘의 차라리 오늘 음봉이 내일 양봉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장중에, 장중에. 자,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추세를 만들고 있는 쪽은 대부분이 전기전자 반도체 쪽, 반도체. 반도체가 오늘 머리를 많이 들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때문에. 그러면 얘들 때문에 양봉을 만들어 놓으면서 거래량을 조금 실어 놓는다라고 보게 되면 반대로, 반대로, 어, 반대로 오늘의 음봉이 내일 양봉으로 만들 확률이 더 많겠다라는 생각에 오늘의 이 음봉, 어, 음봉 공략이 아니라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자리에서 양봉을 찾아 들어가든지 지금 패턴을 찾아 들어가더라도 그냥 이거는 내일 아침에 매도의 관점에서 같이 체크를 하고 보자라는 게 조금 더 큽니다. 아셨죠? 잠시만요. 자, 프롬바이오 하시고, 자, 그리고 오비고 에이블씨엔씨, 아모텍. 아모텍은, 아모텍은 안 되죠, 이제. 아모텍, 아모텍. 자, 아모텍. 아모텍은 오늘까지 양봉을 들었기 때문에, 양봉으로 들었기 때문에 내일 요 부딪힐 겁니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뛰기는 되는데, 요 부딪히면 매물량도 나올 수 있는데, 어, 뭐 사실상 아모텍을 하는데 내일 아침에 매도할 건데 무슨 상관이냐라고 볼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근데 어, 알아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양봉을 들었기 때문에 어제 간통형 캔들이 이렇게 나왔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통형. 자, 뚫어주는 거 나온 다음에 이렇게 양봉이 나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하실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유니, 유니퀘스트. 자, 유니, 유니퀘스트.
유니퀘스트. 자, 유니퀘스트가 오히려 더 밑에서 끌어올리는 게 세죠. 양봉 먹고 있죠. 얘는 들어가야죠. 내일 갭상승에서 매도. 자, 유니. 자, 또 뭐 있죠? 다음에 다올. 다올 인베스트가 이십일선 눌림목을 잡았네요. 야, 신기하게 잡았네요. 자, 두 번째 양봉이죠. 개파락이 양봉, 오늘도 개파락이 양봉입니다. 오늘 살짝 여기까지, 자, 요 시간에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 요런 자리, 요 앞에 삼천삼백구십 원 자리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벽을 부딪혀 가지고 미끄러질 수도 있어요. 아셨죠? 자, 빨리 손놀림 빠르신 분들만 하세요. 다올 인베스트. 어, 내일 갭인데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어, 두산 테스, 아, 테스나 같은 경우에도 자리는 만들고 있는데, 자, 내일 장중에 저한테 오히려 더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이 패턴은 다시 어, 변곡점을 잡혔기 때문에 장중에 저한테 한번 더 물어보신 분에게 저 트레이딩 관점에서 좀, 어, 이, 아니, 눌림목 관점에서 롱 포지션 관점에서 한번 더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뭐 있죠? 제노포커스. 얘는 해야죠. 예, 제노포커스. 자, 제노포커스가 가, 강하게 밑에서 쳐올리면서 양봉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제노포커스. 아세아텍 조금 전에 제가 아 좋다라고 했는데 좋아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얘도 동일하게 화려하지는 않을 거예요. 밑에서 올려가지고 이제 그 변곡점을 만들어 놓는 자리이기 때문에 최저 바닥에서 나오는 이 변곡점의 패턴에서 자주 나오는 종목이거든요. 이십일선. 근데 눌려가지고 횡보를 하면서 한 번 더 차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들어가실 분들이 있으면 소량으로 잽으로 하시고요. 정타는 두 번째 이십일선 돌파로 하십시오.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오늘 두 번째 밑으로 눌렸다가 다시 올리는 자리에서 다시 하십시오. 아세아텍, 피플바이오. 아, 이거는, 이거는 이 제가 말씀드리는 전제하에서 하실 분만 하세요. 자, 전제하에서 첫 번째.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이 날지 안 날지 모르잖아요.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어요. 나면 대박이에요. 나면 대박. 이 이제 피플바이오가 아니라 바이오젠하고 에자이하고 이 치매 치료제, 그쵸? 에프디에이 승인이 이제 오 일인가요? 육 일인가? 우리나라 시간 내일, 어, 내일이니까 내, 내일 저녁이 새벽 때 나겠네요. 나면 얘는 어, 급등을 할 겁니다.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갔다가 눌릴 수도 있어요. 반대로 delay가 된다 그러면 하한가입니다. 이거는 제가, 어, 추천이 아니라 여러분들 자유를 맡길게요. 자유를. 근데 소량으로 왔어요. 소량. 이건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혹시 에프디에이, 에프디에이에 혹시 여러분들 가족이라든지 아니면 지인이 있으면 좀 물어봐 주실 수 있으면, 어, 이 채팅창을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저희들도 좀 힌트 좀 얻게. 예, 아시죠? <laughs> 복불복이니까 여러분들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패턴은 좋아. 이게 지금 기대감으로 이제 시간이 다 되니까 어, 그냥 한 십만 원만 해보지 뭐. 에이, 그, 없어도 돼. 백만 원 그냥 뭐 잃으면 한 삼, 사십만 있고 벌면 뭐 한 이백만 원 버는 거. 이 정도는 괜찮은데 아니야, 무조건 될 거야. 난 인생을 걸었어. 내, 번, 내 돈은 사이버머니야. 어차피 누르는 대로 다 들어가. 이런 생각으로 주식하면 이 방송 듣지도 마세요. 그냥, 그냥 그 경마장 가는 게 더 빠릅니다. 아셨죠? 그런 생각으로는 절대 주식을 하게 되면 이것만 그럴 거예요. 다른 건 안 그래요. 자, 안에서 깨지는 바가지 다른 데서 또 번집니다. 또 그 버릇은 못 고칩니다. 자, 절대 그러지 않는다. 주식, 주식은. 자, 레이언스 어제도 잡혔죠? 네, 레이언스 어제도 잡혔죠? 자, 어제도 잡혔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오늘 내일까지는 양봉으로 오일선 이렇게 끄집어낼 수는 있어요. 근데 요거를 뚫어줘야 됩니다. 요거를. 요거가 지금 매물벽이 여기 있는데 언제든지 여기에 들어가 있는 대량의 매도가 한 번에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파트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올라간다는 전제 하에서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레이언스도 항상 장중 오일선 매매하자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 오일선 매매. 자, 레이언스 포스코, 포스코, 스틸, 리온스. 자, 바닥에 왔어요. 눌림목 자리 맞죠? 육십일선 눌림목 자리 맞죠? 이십일선 저항받고 육십일선 자리에서는 최소한 삼만 사천사백 원에나 오백 원까지 갭은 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갭을 먹으려고는 들어가되 반대로 삼만 천삼백 원 깨지게 되면 매도하실 분만 접근을 하세요. 아시죠? 포스코. 그리고 아 그러면 움직임도 없어요. 그럼 매도하는 거예요. 예. 왜 꼭 먹어야지 나옵니까? 일, 이 퍼센트는 매도하면 안 돼요? 아, 무조건 매도해요. 아시죠? 포스코, 스틸리온. 자, 자, 다음에 뭡니까? 자, 에이디 칩스, 에이디 칩스. 자, 볼게요. 에이디 칩스 동, 에이디 칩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 둘 다 다 좋습니다. 이십일선까지 깨졌기 때문에 지금 돌리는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 이 자리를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표현한다면, 저는 지금 아, 이게 동전주죠. 동전주. 십 분만 하세요. 그냥. 못해, 이거 말 못하겠네요. 좀. 예. 하지 마세요. 예, 하지 말고 다른 거 하세요. 다른 거. 예. 우리 뭐 방송이 잡주 방송도 아니고, 그렇죠? 예, 잡주로 합니까? 권위 있게 좀 합시다. 대유. 대유도 돌리는 자리가 많죠. 어, 지금 곡물주들이 지금 올라오는 걸 보게 되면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자, 요거 자리를 오늘 들어가도록 할게요. 대유. 내일 아침 끊을 수 있는 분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자, 어, 레인보우가 급등을 합니다. 축하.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자, 우리의 황제주도 잘 가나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런 급락장에 우리는 어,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도 눌러. 잠깐만요. 좋아요가 너무 없다.
이건 할 맛이 안 나지. 지금 무료 방송에 종목 분석에 캔들 분석 그리고 기술적 분석까지도 어, 해드리는데 이거는 서로 간에 예의가 안 맞지. 그쵸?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갈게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갈게요. 돈 들어요? 돈 안 들어요. 좋아요. 서로 상호 간에 예의인 것 같아요. 이거는요. 예, 맞죠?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두 번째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유 다음에 덕산. 덕산 레오룩스인데요. 덕산 레오룩스도 동일해요. 지금 이십일선 뚫어 놓는 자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마음에 들고, 그리고 반도체에서 사실 덕산 레오룩스라든지 에스엔에스테처럼 먼저 추세를 만든 종목들이 있었는데 오늘 갭하락의 양봉이 났다는 건 내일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도체 오히려 장비보다도 저는 소재가 좋아하는데 오엘이디 소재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덕산 레, 레, 레오, 덕산 레오룩스도 자, 들어갈게요. 자, 하실 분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십 분 됐으니까 이제 생각했던 종목들로 출근 천천히 한두 개 정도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신 시스템. 우신 시스템. 자, 우신 시스템은 제가 말하기 좀 힘든, 어, 이 재료가 있는데, 사실상 이 재료가 이 먹힐 것 같은 생각이 좀, 아, 좀 알아서 하세요. 제가 말 못하겠습니다. 육 일 나오면 이야기 줄게요. 예, 유트리 아직 만들고 있네. 됐고요. 자, 유트리 됐고, 이십일 선 누르면 마이크로 프렌드, 마이크로 프렌드가, 자, 마이크로 프렌드가, 마이크로 프렌드가, 사실상 얘는 뒤, 뒤, 예전에 이천이십일 년도도 그랬고, 이천십팔 년도도 그랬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도 그랬는 게, 뒤늦게 움직여요. 반도체가 움직인 다음에 그 다음날 움직이는 경향이 많거든요. 그래서 얘는 오늘보다도 내일 장중에, 장중에 관심 동동이 넣으셨다가 보셔도 됩니다. 종가 배팅 굳이 할 필요 없고, 내일 반도체가 움직일 때 다음에 움직이는 애들 뒤늦게 좀 반응이 좀 늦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야, 괜찮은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피에스 홀딩스. 자, 볼게요. 이게 눌림목이에요. 자, 여러분들 메모해 놓으시고 카톡에다가, 아니, 카톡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제 이, 그, 그 창에다가 캡처를 해 놓으세요. 에이피에스 홀딩스. 자, 눌림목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뭐 이십일선만 오면 눌림목, 전부 다 무슨 눌림목이니, 안 돼, 이런 말, 그게 아니에요. 눌림목의 정의는 뭔가면, 이동평균선, 이평선에서 갭하락이 나가지고, 갭하락에, 갭하락의 양봉을 끄집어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갭하락 출발해가지고 밑에. 그래서 여기서 이십일선, 이게 눌림목이에요. 이게 눌림목. 이게 눌림목 완성이에요. 이십일선이 있는데 여기만 오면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것도 눌림목이니, 이건 눌림목 완성은 아니에요. 이건 눌림목, 어, 이 대기 매수가 붙는다. 이십일선 대기 매수고, 눌림목은 요겁니다. 이거, 이거 뚫어주는 거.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오늘은, 어, 이십일선 눌림목 이론과 완전 동일하게 만들어진 거는 오늘 에이피에스 홀딩스입니다. 그래서 추세를 살렸다. 이제는 매수죠. 요 자리 매도 의견 들어줬고, 요 자리 매수해. 그러면요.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살린다는 건 힘이 세고 좋다는 거죠.